2026년 1월 29일 아차산 시루봉 1121일차 경기일보 한국일보 사설을 읽어주는 만세맨. 안녕하세요. 오늘은 매달 말 토요일날 가는 성남마루 사랑마루 봉사 날이라서 아침 일찍 올라왔습니다. 오늘 아침도 함께 해주시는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모든 구독자님들과 같이 인사를 나누며 오늘 하루도 힘차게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2026년 1월 29일 목요일 경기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정치적 수사 2단 무죄, 무리했거나 무능했거나. 위례 신도시 특혜 사건 1심 선고가 28일 있었다. 이재명 대통령이 배임 혐의로 연관된 사건이다. 우동규 전 성남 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 남욱 변호사, 정영학 회계사 등이 주요 피고인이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1단독 이춘근 부장판사는 이 씨에게 무죄를 선고했다. 함께 기소된 민간 사업자 정모 씨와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주모개발팀장도 있다. 역시 무죄를 선고했다. 판사의 무죄 이유는 범죄 증명이 없는 경우다. 증거 없다는 말이다. 사건은 윤석열, 이재명의 20대 대선에서 불거졌다. 민간업자인 위례 자산관리가 사업자로 선정되도록 도움을 줬다는 혐의다. 민간업자가 챙긴 부당 이익은 211억 원으로 봤다. 시민에게 갈 수익이 민간업자에게 갔다는 내용이다. 대선에는 윤석열 후보가 이겼다. 검찰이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를 배임 등의 혐의로 기소했다. 현재 이 대통령 부부는 대장동 사건에 병합 기소돼 있다. 증거 없음 무죄로 무리한 기소 지적이 불가피해졌다. 윤석열 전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에 대한 선고도 이날 있었다. 징역 1년 8개월과 추징금 1281만 5천 원을 선고했다. 유죄와 실형이다. 2022년 7월 통일교 간부로부터 샤넬백과 그라프 목걸이를 받은 혐의다.
재판부는 청탁과 결부된 고가 사치품을 뿌리치지 못하고 수수한 다음 자신을 치장하는 데 급급했다고 질타했다. 윤 대통령은 앞서 체포 방해 등의 혐의가 인정돼 징역 5년을 선고받았다. 전직 대통령 부부 최초 동시 실형이다. 하지만 이 재판에 주목할 무죄가 있다. 김건희 여사는 통일교 명품 수사 외 두 가지가 더 있다. 도이치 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과 명태균 관련 선거 개입 의혹이다. 주가 조작 의혹은 윤 대통령의 검찰총장 청문회 때부터 불거졌다. 2019년이다. 2020년에는 열린우리당 의원들이 김 여사를 고발했다. 2023년 5월에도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고발했다. 무죄 이유는 범죄에 해당하지 않는다. 법리 검토도 못했다는 지적이 나온다. 서로 다른 의미를 갖고 있는 대립된 정치 사건이다. 위례 신도시 사건의 피해는 이재명 대통령을 향했다. 개발 범죄자로 몰았다. 주가 조작, 명태균 사건 피해는 모두 김건희 여사를 향했다. 파렴치범으로 몰렸다. 두 사건 모두 여권의 검찰 특검에서 기소됐다. 그 결과가 무죄, 핵심 무죄다. 수사는 판결로 평가된다. 두 사건의 1심 평가는 내려졌다. 무리했거나 최소한 무능했다는 평가다. 이 평가는 항소 상소심 확정 때까지 유지될 수밖에 없다. 전 국민의 관심이 엄청났던 두 사건이다. 결과도 받는 평가도 감당해야 한다. 참 법 위에 만민이 평등하게끔 판결을 잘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법 위에는 모두가 평등해야 합니다. 2026년 1월 29일 목요일 한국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영부인을 영리수단으로 오용, 헌정사 오점 남긴 윤부부. 법원이 28일 윤석열 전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가 통일교로부터 금품을 수수한 혐의에 대해 징역 1년 8개월을 선고했다. 지난 16일 고위 공직자 범죄수사처 체포 방해 혐의로 징역 5년을 선고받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 이은 것으로 전직 대통령 부부가 동시에 실형을 선고받은 첫 사례다.
이날 1심 재판에서 김 여사의 다른 두 가지 혐의에 대해서는 무죄 판결이 나오긴 했으나 영부인이 청탁과 함께 사치품을 받아 국정을 농단한 과오가 결코 가볍지 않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7부는 이날 선고 공판에서 김 여사가 통일교 측으로부터 교단 청탁 사항과 함께 1,200만 원 상당의 샤넬백과 6천만 원 상당의 그래프 목걸이를 받은 혐의에 대해 유죄를 판결했다. 재판부는 피고인은 자신의 지위를 영리 추구 수단으로 오용했다며 청탁과 결부된 공여된 고가 사치품을 뿌리치지 못하고 수수한 다음 이를 가지고 자신을 치장하는 데 급급했다고 질타했다. 법원은 다만 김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가담해 8억 1천만 원 상당의 부당 이익을 취한 혐의와 윤 전 대통령과 공모해 명태균으로부터 2억 7,440만 원 상당의 여론조사를 무상으로 제공받은 혐의에 대해서는 무죄로 판단했다. 이에 따라 특검의 징역 15년 구형에 비해 선고량 형량이 크게 줄었다. 특검은 법리적으로 물론 상식적으로도 납득이 어렵다며 항소 제기 뜻을 밝혔다. 두 사안에 대해선 항소심에서 다퉈지겠지만 특검이 수사나 기소 과정에서 무리한 대목은 없었는지 면밀히 살펴야 한다. 김 여사는 공직을 대가로 금, 거북이 등 귀금속 고가, 그림 등 각종 금품을 수수한 혐의와 통일교 집단 입당으로 당대표 선출에 영향을 미친 혐의로 기소돼 법정의 심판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대통령의 본분을 망각한 전직 대통령 부부의 실형 선고는 헌정사의 참담한 오점으로 남게 됐다. 부끄러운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국정 책임자는 경각심을 갖고 반면교사로 삼아야 한다. 우리 지금 대한민국은 청렴 결백한 우리 공직자가 필요합니다. 청렴하고 국민들을 사랑하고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그런 지도자가 계속 쭉 이어져 나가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기원하고 응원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 고품격 대한민국 최고의 라이브 방송, 대한민국 최고의 고품격 구독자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원명순 대표님 입장하셨습니다. 어제 라이브 방송 2부 때 우리 명순이 누님 오늘은 천천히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새벽부터 이렇게 만세맨 라이브 방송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만세맨과 새벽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각자 자리에서 일어나셔갖고 미지근한 물 한 잔 드시고 몸을 데펴 주십시오. 자, 준비해 주십시오. 자, 양손을 머리 뒤에 깍지를 끼시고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준비하겠습니다. 하시다가 너무 힘이 드시고 숨이 차시면 잠시 멈추셔서 숨을 고르시고 천천히 다시 따라해 주십시오. 각자 자기 몸에 맞추셔야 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자, 팔굽혀펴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여섯, 열일곱, 열여덟, 아홉, 20, 21, 22, 23, 24, 5, 26, 27, 28, 29, 30. 자, 제자리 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수고하셨습니다. 저 하늘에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날이 추우니까 별들이 아주 밝게 선명하게 보이는 오늘 아침입니다. 아, 오늘 아침에도 우리 명순이 누님이랑 우리 구독자님들 와주셔서 아침 운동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고품격 라이브 방송 만세맨 라이브 방송은 잠시 후 성남 가면서 2부에서 뵙겠습니다. 우리 명순이 누님 사랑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안녕.